갈게요. 보세요, 보세요. 엄마, 내일 또 만나요.
안녕.
어?
안녕.
안녕. 내가 보내고 갈게.
네.
그래요? 가세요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가세요. 이 조여있나봐요, 하얀색 꽃.
아, 하얀색 꽃도 하나 주세요. 얼마예요?
아니요. 하얀색 꽃이 어때요?
저기 하얀색 꽃 있는데요?
왜요?
<laughs> 여기 있네요. 이 꽃 얼마예요? 이 꽃?
꽃? 하얀색 꽃이요? 그거 엄청 큰데요? 엄청 그리고 엄청 큰데요?
그거 얼마예요?
그거요. 5,000원?
5,000원이에요? 고맙습니다.
또 뭐 있어요?
또 뭐 줄 거예요?
나, 큰 꽃? 큰 꽃 줄 거예요. 큰 꽃.
우와, 고맙습니다.
이거는 5,000원, 5,000원!
이것도 5,000원이에요?
응.
감사합니다.
5,000원이에요.
뭐가 5,000원이에요?
당연히 꽃이 방금 우선!
꽃이 5,000원이 하나 주세요. 꽃 하나.
괜찮아요? 뭘 줄까요?
노란색 꽃이요.
노란색? 꽃, 여기 꽃이에요.
그거 5,000원이나 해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향기도 좋아요.
좋아요.